네, 여러분 이번 시간에는 패턴 43 几에 대해서 좀 학습을 해볼 겁니다. 자, 우리가 수량을 질문을 할 때 사용하는 건데요. 几, 네, 근데 숫자 10 이하인 것을 나타낼 때는 우리가 几를 사용을 합니다. 그리고 요일 질문을 할 때 또 几를 사용을 하죠. 그래서 우리가 보통은 무슨 요일이니? 라고 질문할 때 星期几. 왜냐면 중국의 그거 월화수목금토일이 星期一二三 이건 알죠? 1, 2, 3, 4, 5, 6 이렇게 가는 것. 저는 그거를 별로 특이하다라고 생각을 안 했는데 중국어 처음 배운 친구들이 야, 중국은 요일 얘기할 때 1, 2, 3, 4로 표현을 한대 라고 하더라고요. 그래서 星期一,星期二,星期三,星期四 이런 식으로 가잖아요. 그렇기 때문에 10 이하잖아요. 우리가 7일까지 있으니까. 그래서 星期几라고 표현을 합니다. 그리고 좀 어린 친구들한테 나이 물어볼 때잖아요. 你几岁了? 라고 물어보죠. 几岁了?几岁 몇 살이냐고 묻는 거잖아요. 네, 이거는 네, 几가 10 이하의 숫자를 질문할 때 보통 사용을 한다라고 했기 때문에 그쵸? 어린 친구들한테 나이 물어볼 때 사용을 하는 거예요. 그러니까 좀 나이가 있는데 几岁 이게 나이 물어보는 표현이다라고 배워서 막 성인한테 你几岁了 라고 하면은 신뢰가 될 수가 있겠죠. 그러니까 几岁라고 물어보지 你几岁了 라고 할 때는 10살 어린, 그러니까 10살 밑에 어린 친구들한테 질문할 때 사용을 하시면 되겠습니다. 집에 가족들을 물어볼 때도 쓸 수가 있습니다. 왜냐면 보통 우리가 가족이 10명 이제 밑에 있는 경우가 되게 많잖아요. 그래서 你家 너네 집에는 有 네, 있습니까? 几口人 하면은 가족의 구성원이 몇 명이냐라고 질문을 하는 거예요. 几口 사람 그 집안 우리가 이제 식솔이라고 보통 얘기를 많이 하잖아요. 그러니까 집안 식구들을 세는 그 숫자들을 이제 口라고 해요. 입구자 써서. 그래서 你家有几口人 가족이 몇 명입니까? 라고 질문을 할 수가 있겠습니다. 几 아셨죠? 그죠? 그 수량 그 뭐 예를 들면 우리가 흔히 말하는 양사이죠. 양사. 양사가 뒤에 사용이 되는 거예요. 几口人 이렇게 갔죠? 그리고 몇 분이세요? 할 때도 几位. 그래서 몇 분 할 때 几, 请您几位라고 질문을 할 수가 있죠. 그리고 뭐 방금 전 같은 경우도 几岁 이런 식으로 뒤에 들어갔죠. 그래서 이렇게 질문을 하시면 되겠습니다. 너네 집에 몇 명 있어요? 가족 구성원이 어떻게 돼요? 어떻게 물어본다고요? 你家有几口人?几랑 多少의 다른 점 뭐라고요? 几는 숫자가 그쵸? 10 이하의 숫자를 질문에서 사용한다라는 점만 기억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.